피드백 받을 사람이 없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진짜 실력은 셀프 코칭에서 나옵니다. 피드백은 꼭 다른 사람이 해줘야 할까요? 아닙니다. 가장 정확한 피드백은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보는 것입니다. 녹화하세요. 녹음하세요. 그리고 다음 세 가지를 체크합니다. 논리 구조는 깔끔했나? 표현말이 또렷했나? 태도, 표정, 자세, 눈빛은 어땠나? 셀프 코칭 3단계 루틴 알려드릴게요. 1. 녹화 또는 녹음 파일을 질문 단위로 쪼개서 본다. 2. 잘한 점 1개, 아쉬운 점 2개를 매 질문마다 기록한다. 3. 다음 연습 때는 아쉬운 점만 집중 보완한다. 이걸 반복하면 답변 품질이 눈에 띄게 정제됩니다. 피드백은 나를 때리기가 아닙니다. 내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깎아내는 조각 작업입니다. 혼자 연습할수록 실제 면접에서 멘탈이 훨씬 단단해져요. 면접은 누가 더 잘 준비했냐의 싸움이 아닙니다. 누가 더 정확하게 본인을 다듬었냐의 싸움입니다. 피드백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가장 빠른 성장은 내 실수를 똑바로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.